너 회장한테 죽여볼게. 이거 사진 찍어, 이 새끼. 나 누구하고 했어, 이거. 이거 이거 나한테 팔 사고 막 욕했잖아.
왜 안 가셨어요?
아, 그럼 쟤 죽이려고 하지. 회장이야!
일로 가, 일로, 일로.
못 가.
이러세요.
너, 너 이거 이거 그럼.
아, 적당히 하세요.
아, 커피야.
까나리야, 마.
날씨가 좋은데 산지는 바람이 많이 분다네. 삼이 다라니까 삼이 다!
송어가 잘 나가?
쓸만한 게 송어밖에 없어. 싸니까.
전어 아직도 비싸?
올랐지. 키로당 이만 원 정도 한. 허. 그 시장에 호루라기 아저씨라고 경매장에서 막 호루라기 물어갖고 경매사들하고 막 중매인들하고 싸운 할아버지 한 명 있단 말이야. 술 먹고 호루라기만 물어 경매장에서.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면은 욕을 막 박아버려.
너, 너, 내가, 너, 너 하타. 너 회장한테 죽여볼게. 내가 놈 새끼.
아니, 경매 때 온다면서 이 시간에도 와?
오늘 일찍 왔네.
여기서 맨날 술을 먹는 걸까? 아니면은
여기 가서 술 마셔.
아,
아이, 저 영감님 좀 쫓아내봐봐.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또 쫓아다니면서. 아이고.
아니 뭐라 뭐라고 했길래 저러는 거예요?
아니. 아, 이제 정치, 정치 이제 그 대선 나오니까 이제 뽑으라고 저러는 거야. <laughs> 나한테 자기가 그 홍보 대책위원회 뭐 회장인가 뭔가 그렇대 자기가.
아, 그 양반. 이거 사진 찍어, 이 새끼. 나 누구하고 했어, 이거. 이거 찍어. 사진 찍어. 응, 사진 찍어. 찍어. 사진 찍은다? 나 저기 했으니까. 세 번 찍은다?
찍으면 초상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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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해라니까.
찍어. 찍어. 이게 세 번 말했어. 세 번 하고 찍어. 하나 가면 돼. 세 번 말했어. 찍은다? 나한테 욕하고 나한테 함부로. 함부로 말했어, 나한테.
아, 이런 소리에서 개 같은 소리.
안 돼.
야, 찍어. 찍어, 찍어. 너 죽어. 너까지 다 했어. 넌 죽어. 이거 대단이야. 이거 떨마 형것이 대단이야.
오미자 두 개만 줘. 오미자 두 개만 줘요.
방송협회 회장이야.
뭐?
방송협회 회장.
방송협회야. 아이고 방송협회. 아이고 대단하다. 빨리.
당신도 욕했네?
네가 네가 그러니까 저거 이제 말을 한 번에.
씨발놈이라고. 내가 언제 욕했어? 언제 욕했어?
넌 죽어 너래. 내가 내가 이제 저번에 방송 나왔는데 너 죽어 안 돼.
아 이제 그만들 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발로 차고 나한테 욕을 하고 지랄했어.
아이고.
또 하나 있어.
아이 그만들 하세요. 예, 이제 회장님 그만하시고 이제 가서 이제 소주 한잔 하시고.
널 죽어. 이거 싸가지 없는 새끼.
예.
절대 아마 혼나요.
예.
아니야. 너 죽어.
혀만 깎,
이거 말을 함부로 했지. 넌 죽어.
혀만 깎이니까 빨리 가시라고.
내 콩 안 둬. 깎으지 말자 이 새끼야. 너가 나하고 상관없어 임마.
욕했잖아.
이거 나한테 발로 차고 막 욕했잖아.
당신도 욕했잖아.
다 깎아 할라. 내가 쳐버리면 죽어라. 응? 내가 잘라봐.
그만하세요. 자중하세요. 자중하세요.
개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니 뭔 말 하시려고
그지 같은 새끼가 너한테 한 번 대들 나한테. 임마 우리가 최고 총재인데 나한테 저때려.
뭐요?
괜찮아.
들어가세요, 회장님. 이제 들어가세요.
우리 케이비에스가 하고 조카 사이다.
저번에 나 차, 차 뽑았는데 막
넌 못 지나간다.
봐봐. 봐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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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세요, 회장님.
이거 우리 구청 직원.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신 김에 오신 김에 쓱 둘러보다 가세요, 회장님.
술 한잔 먹고 왔지. 야, 가자 뭐. 야, 그래. 계속 소리 되니까. 대상, 너.
대체 뭐하는 회장님이지?
홍보대책위원회라니까.
대책이 없는데?
그 우리 회장님이 그 직함이 어떻게 되시죠? 홍보대책위원회 회장 아니세요? 우리 회장님이 직책이 어떻게 되시죠? 아, 와, 이렇게 많아? 와. 아니, 어마어마하신 분이네. 아니, 이력이 어마어마해. <laughs> 아니, 저번에 존나 웃겼어. 강아지를 갖다가 동아줄 같은 데에다 이렇게 묶어갖고 끌고 다니더라고, 시장에.
새끼줄로?
어, 새끼줄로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서 이제 호루라기 존나 불고 댕겨. <laughs> 경매장에서 계속. <laughs> 사람들이 이제 경매를 하니까 이게 뭔가 뭔 소린가 경찰이 왔나 하고 봤더니 막 그 영감님이 호루라기를 계속 불고 있어, 경매장에서. 경매사들이 이제 나가라고 난리가 난 거야. <laughs> 수영이 형만 계속 쫓아다녀. 저 영감님 보니까 스타일이 딱 꽂히면 그 사람만 계속 따라다녀. <laughs> 저러다가 이제 약주 한 두 잔 마시고 그러다가 이제 한 새벽 한 네 시쯤 되면 이제 귀가하시지. 야, 근데 이런 거를 뽑아서 들고 다닐 정도면은 하, 대단하시다, 대단해.
안녕하세요.
왜 안 가셨어요?
아, 그럼 쟤 죽이려고 하자. 내가 간다면 죽여버려.
뭘 자꾸 죽, 뭘 자꾸 죽여요.
무슨 찍어? 이게 나한테 욕을 계속 해.
찍으라고 했으니까 그냥 내보내.
찍어. 야, 얘 나한테 온 거 찍어.
가세요. 아이고 바쁜데.
찍어. 내가 나 바쁜 사람인데.
여기가 더 바빠요. 빨리 나오세요, 회장님.
얘, 얘, 얘 찍어. 내가 죽여버려. 내가 그거 죽여, 이거. 내가, 내가 죽어갖고 내가 나오면 너 죽어.
빨리.
너 죽어.
재중이 형 한번 싸웠잖아.
재중이 열혈 팬이야.
어.
열혈 팬.
뭘 자꾸 죽는다는 소리만 해.
할아버지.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아, 원래 자주 나왔어?
어.
아이 새끼야. 너 배달이야.
일로 가, 일로, 일로.
못 가.
들어가세요.
너, 너 죽어, 죽어봐, 너는.
아, 적당히 하세요.
예.
아니야, 이거 나쁜 놈이야. 개새끼야.
영어, 영업방해 하시는 분이 더 나쁜 분이야.
배달이야. 여빠가 갖다 죽었네. 나한테 한 번 해, 새끼야.
영업방해 이거는.
그러면 너, 그러면 너, 너 죽어. 너도.
그럼 여기 나오세요. 여기서 그러지 말고.
어? 너 죽어.
아유, 뭐 여럿 죽이시네 사람.
죽어도 얼마?
사람, 사람 여럿 죽이셔.
여빵이야?
살인자야, 살인자. 사람 여럿 죽여.
내가 녹음하고 있어. 너도 찍었어.
아, 그러세요. 예, 열심히 하세요. 예, 열심히 하세요.
아니 차를 막더라고 차를.
자, 아, 아, 가, 가, 가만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셔가지고.
나 또 아프신 분이야. <laughs> 한 명만 조진다 이거야. 아니, 아니 아침부터 나가고 상선이 아저씨만 졸졸졸 따라다니는. 하는 얘기니까 거짓말. 또 간다, 또 간다. <laughs> 일로 와. <laughs>
어디 가요, 씨하고.
재중이 형한테 가서 한번 시비 걸고 여기
해결하랬더니 씨발 이게 해결.
형이 가서 손 좀 봐.
저 이거 족 같은 거. 아, 이 저렇게 나한테 나한테 까불었네. 아니.
역시 이 시장이 조용할 때 저런 분들이 나타나야 재미가 있어, 그지?
아, 나 아까 그 너무 웃겼다.
저번에 씨발 차를 막더라고. 앞에 이렇게 지나, 지나가는데.
<laughs>
내가 제질 것도 없는데, 뭐 씨발이 막 보이네.
근데 근래도 자주 나온다, 저 아저씨.
재밌잖아.
어, 그래, 근래도 자주 나와.
재밌으면 형이 좀 응대 좀 해봐요.
힘들어.
<laughs>
시간 나면 까나리 한잔 하는 거니? 씨발 나만 보면 다 까나리.
인이 형 눈 괜찮아요?
저거 재밌지?
영상 올렸잖아요.
나 어, 올렸어? 나 저 소송 걸어야 되니까.
<laughs>
아, 오늘 아주 그냥 다이나믹한 하루였네. 다이나믹한 하루였어. 일단 우리 그 이 회장님 같은 경우는 노량진에 가끔 나오시는데 이제 이게 낙이신 거예요. 나와갖고 소주 한 잔 먹고 막 사람한테 욕하고, 물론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건데 이제 저분의 저게 낙이기 때문에 이 시장 상인분들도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불편해 하시지만 이게 또 하나의 또 이제 또 재미거리거든요. 좀 무료한 삶에서 이제 하나의 소소한 낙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요즘에 생선이 정말 씨가 말라서 사실 노량진에 뭐 볼만한 생선거리가 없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산지하고 더 저희가 소통 열심히 해갖고 좋은 생선들 많이 올려서 유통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방해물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일칠칠이었습니다.